안녕하세요. 성동 낭만티비 보이는 라디오 미디어클럽 성동의 소리 김목진입니다. 오늘은 단기 사천삼백오십칠 년 대한민력 백육 년 음력 갑진년 정월 스물엿새 수요일입니다. 우수경칩을 넘긴 완연한 초봄으로 양명한 햇볕이 가득해지는 계절, 초록색 식물들이 움트는 시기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환절기 기후변화가 잦은 민감한 시기라고 합니다. 특히 노인들은 보건관리에 유념하시기 바라면서 이제 따뜻해지는 봄철을 맞아 나른해지기 쉬운 요즘, 겨우내 움츠렸던 체력, 새로운 봄나물 섭취로 춘곤증을 막고 활력을 키워서 노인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독립운동의 발상지 탑골공원에 얽힌 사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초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의 투사였던 아들을 교도소에서 만나보고 차마 떨어지지 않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며 하염없이 고개를 넘어가는 어머니의 심정을 담아서 작사 작곡한 비 내리는 봄호령, 천구백삼십 년대 가수 현인의 음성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왔을 때엔 부엉새도 울었다오 나도 울었소. 가랑잎이 휘날리는 산마루턱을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웠구나.
맨드레미 피고 지고 몇 해이든가 물방앗간 뒷전에서 맺은 사랑아 어이해서 못 있느냐 망향초신세 비나리는 고모령을 언제 넘느냐. 눈물 어린 인생 고개 몇 고개이더냐. 장년강이 깜박이는 스막집에서 손바닥에 서린 하소 썩어가면서 오늘 밤도 불러본다 망향의 노래.
이달의 역사는 당연 삼일절이 아닐까요? 단기 사천이백오십이 년, 서기 천구백십구 년, 순종 십삼 년, 기미년 삼월 일일 정오를 기해 대한민국이란 국호를 세계 만방에 공포한 원년입니다. 대한제국을 침탈한 강점기에 잔악성을 전 세계인에게 폭로한 날로 자주적이고 자발적인 비폭력 평화운동으로 드디어 광복을 이루었고 대한제국을 건국하게 된 삼일운동 정신은 건국 이념의 기초가 되어 대한민국이 오늘에 이르렀다 하겠습니다.
네, 이러한 투사, 독립투사들의 혼이 담긴 발상지 탑골공원은 전 세계에서 피압박받는 국가들에게도 자주 독립을 이룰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한 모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탑골공원은 독립정신과 문화혁명의 고귀한 터전으로 자자손손 민족성의 역사의 장으로 밝은 미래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순국선열을 되새겨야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노래 한 곡 또 듣습니다. 이 노래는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사십일 년 오월 백난아가 부른 노래로 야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홀로 피는 찔레꽃을 소재로 옛 추억과 그리운 고향을 그리며 작사 작곡한 이 곡은 만주 할빈 임시정부 독립군들이 고향을 그리워하며 애창곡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그 후 광복과 한국전쟁 등을 거치면서 향수를 자극하는 가-, 가사가 시대적 상황과 맞아떨어지면서 강점기에 애환이 서린 곡으로 꾸준한 인기를 얻어 대중음악으로 불리웠던 찔레꽃, 다시 한번 원곡 백난아의 음성으로 듣-, 듣겠습니다.
질레가 둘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저가 삼칸 그립습니다. 삼 년 전에 같이 앉아 백인사지 하염없이 바라보니 그리운 시절아.
달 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그대와 연분홍 찔레꽃이 피었습니다. 자주고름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예, 항상 기쁜 마음은 얼굴을 젊게 만들며 소탈한 웃음은 좋은 친구 관계를 맺게 한다고 합니다. 마음껏 웃는 웃음은 행복의 가장 저렴한 약이 되고 일상생활에 웃는 웃음은 얼굴에 화장이 된다고 합니다. 노년에 웃는 웃음은 건강과 장수에 도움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칭찬이란 남을 배려하고 높이 평가도 해주지만 자신감이 풍만해지는 관계로 엔도르핀의 분비로 뇌하수체가 생성되어 통증이 완화되는 효과로 인해 신진대사가 원활하여 모든 발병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이제 오늘의 끝곡 함께 듣겠습니다. 이번 곡은 일제강점기 시절에 나라 잃은 해안 속에서 패망한 고려왕국 터를 빗대어 작사 작곡한 황성의 적을 천구백이십팔 년 연극단의 막간 가수로 활약했던 이애지수, 본명 이음전의 노래가 인기가 상승하여 음반 오만 장이나 판매가 된 우리나라 최초의 음반, 또 최초의 인기곡으로 많은 이들의 유행곡이 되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이애주수는 이십일 세 나이로 배동명이라는 학생과 깊은 연애에 빠졌으나 시댁의 반대로 자살까지 시도하다가 결국은 애정에 빠져 예술을 버리고 결혼 후 영영 종적을 감추었다고 합니다. 그 후 천구백삼십팔 년 남인수가 황성예터라고 이름을 바꿔 개명한 이름으로 불러서 오늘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절은 이애주수 본명 이음전의 황성의 적을 듣고 다음 이 절은 남인수의 황성예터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성이 토이 밤이 되니 월색만 고요해. 해오에서를 해포를 말아여 주노나. 아외라의 소나그니 홀라 사만이라. 그 슬픈 발에 서래에 말없이 눈물 져요. 상은 허물어져 빈터인데 상처만 푸르러. 세상에 허무한 것을 말아여 주노나. 아, 가엾다 이내 몸은 금으어 찾으라. 덧없난 꿈의 거리를 헤매어 있노라. 나는 가리라 끝이 없이 이 발길 타는 것. 하늘난 그물을 하나 정처가 없이도. 아, 한없는 이 짐사를 가슴속 깊이 분가 이 마음은 흘러서 가노니 내 또야 잘 있거라.
네, 새롭게 펼쳐지는 따사롭고 화사한 새봄과 함께 항상 명랑한 웃음과 칭찬의 습관으로 젊고 활기찬 체력 유지하시어 늘 좋은 기분으로 늘 건강하시고 편안한 여생 상쾌한 나날 되시기 바라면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육일 수요일 성동 낭만 피부에 보이는 라디오 미디어클럽 성동의 소리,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촬영, 편집, 연출의 이주현, 원고 작성 진행의 김목진이었습니다.